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민지티비의 미나.
지아입니다. 오늘은 스마트 팔레트를 해볼 건데요. 여기에는 프렌즈비랑 세계 명화랑 English랑 동물이 있어요.
동물
여기 안에는 캐릭터들이 있어요.
옆에도 보여줄게요.
아, 뜯어봐.
자, 한번 뜯어보겠습니다.
떠보겠습니다.
이건 근데 돈으로 살 수 없어요. 비매품이에요. 비매품.
짜잔,
뭐가 들어있는지 설명해.
내가
엉망진창이 되었어요.
뭐가, 뭐가 들어?
먼저 이 스마트 팔레트가 있어요.
먼저 이
이건 찍고
그다음에 이건 펜이에요. 근데 펜이 없어도 돼요. 오케이?
손가락으로 할 수 있어서 좀 더 좋은 것 같아요.
패드도 있어야 돼요.
이거는 이거는 스마트 팔레트랑 패드랑 연결할 수 있는 줄이에요.
근데 이건 이건 패드인데 이걸 잊으시면 안 돼요.
어, 스마트 팔레트 어플 봐달라고.
스마트 팔레트 어, 어플 잠깐만요. 보여줄게요.
음,
이, 여기에 있는 스마트 팔레트 이렇게 되어 있어요.
그리고 저희가 언제 신비 아파트 한 거랑 동, 공통점이 있는데요.
가까이에서 보여줄게요. 여기 공통점은 있나?
음.
자, 여기에 들어가 보겠습니다. 나 혼자 하면 안 돼, 지아야?
들어가서 그래.
고마워.
이렇게 프렌즈가
이거 연결해야 되니까 이렇게 할게요, 우선.
그 다음에 이렇게 돼 있습니다.
제가 조금 이따가 미술 작품을 어, 이것도 활용.
그 다음에 이 동영상 있는 거를 눌러주시면 아유
이걸 네. 그다음에 어, 막 이렇게 세 개랑 이 세 개가 있고,
그 다음에 이렇게 누르면 다른 게 나와요.
그리고 이거는 어 그냥 자기 마음대로 할 수 있는 거예요.
부산이나 맞아요. 이렇게 할 수 있는
막 다른 신데렐라 이런 것도 있고 많은 거 많아요.
고릴라도 있고.
막 이렇게 이렇게 캐릭터도 있어요. 음. 그리고 이런 꽃도 있고 날씨도 있고 산타 그것도 있고 뭐 할로윈도 있고
엄마 내가 설명하는 거야.
음,
그리고 여기에 이렇게 과일 등이
어쨌든 등등 많아요.
음.
있어요. 인어공주가 있네.
근데, 근데 저는 여기, 여기, 여기에는 없지만 다른 패드에서 제가 한번 그려봤답니다.
처음 보네, 요건.
자, 오늘 내가, 내가 이걸, 이걸,
내 패드에서 자유롭게
제, 제가 자유롭게 뭘 그려볼까요?
아니야, 일부 자유롭게 말고 우선 다른 거 이렇게 색칠할 수 있는 거 먼저 보여줘.
우선,
색, 색칠할 수 있는 거를
제, 그건 너가 해줘.
음, 내가 골라줘?
왠지 중에.
어, 바닥에다, 바닥에다,
아니, 너, 너가 하라고, 너가 하라고.
아하.
바닥에 놔두세요. 예, 그래야지 보이죠? 이렇게.
자, 이거, 이렇게 눌러줘. 근데 약간 사악한 것 같아.
짠 보여줘.
언니가 이렇게 하라고 했잖아.
응. 짠 보여줘.
짠!
응.
이렇게 됐습니다.
이제 인사해.
이젠 구독과 좋아요 꼭 눌러주세요.
힘 나 하고 싶어서. 좋아요 꼭 눌러주세요.
그 다음에 알림도 딸랑딸랑 해주세요.
따라라.
그럼 또 만나요.
그럼 다음 시간에 또 봐요.
안녕. 구독 잡으러 가자!
구독 잡으러 간다. 가자! 가자! 가자!